안녕하세요. 우리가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감염병인 코로나십구 강의를 맡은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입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지대합니다. 기원전, 기원후로 나누던 시대 구분이 이제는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구분할 정도입니다. 수많은 희생자가 생겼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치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들의 일상과 대인 관계까지 심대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죠. 누구도 예측 못했고 겪어보지 못한 현실에 모두가 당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호기심이 많으시다고요? 질문 주시면 하나씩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서울 진선여고 일 학년 장예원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송할 때 티비에서 교수님 많이 뵀어요. 저는 코로나십구 백신을 한 번 맞았지만 코로나에 걸렸는데요. 어, 증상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교실에서 친구가 콜록콜록하면 바짝 긴장이 됩니다. 티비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코로나십구 관련 정보를 수없이 들었고 인터넷에도 코로나십구 정보가 넘쳐나고 있는데 어떤 것이 정확한 정보인지 구분하기 힘들었어요. 오늘 교수님의 동영상 강의를 통해 코로나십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무엇인가요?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포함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천 년대 이후 세 차례 출현해서 여러 번의 유행을 일으켰습니다. 박쥐에서 사향고양이로 전파돼서 사람에게 감염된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또한 박쥐에서 낙타로 전파돼서 사람에게 감염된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이번에 유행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벌써 이천 년대 이후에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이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사스나 메르스 바이러스처럼 과거에 사람에게서 검출된 적이 없었고 동물에게서 넘어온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집단으로 발생한 폐렴의 원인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처음 밝혀졌죠.
코로나십구는 어떻게 감염되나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과 밀접 접촉을 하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별 증상이 없는 사람을 통해서도 코로나십구를 옮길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비말뿐만 아니라 침과 콧물에서도 많은 양이 배출됩니다. 코로나십구는 물건 접촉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환자의 몸 밖으로 빠져나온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문고리라든지 소파 손잡이 등 주변 사물의 표면에 일정 기간 살아있는 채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물을 손으로 만진 후 코나 입을 만지게 되면 바이러스가 들어가 감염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손위생이 매우 중요한 것은 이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후 증상이 나타날까지의 기간, 즉 잠복기는 어느 정도인가요?
전문가가 다 되셨네요. 잠복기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날로부터 증상이 발생하기까지의 기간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나라 질병관리청은 코로나십구의 잠복기를 최장 십사 일까지로 보고 초기에 예방기간 또는 자가격리 기간을 십사 일로 하기까지 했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주된 증상은 무엇인가요?
대부분의 코로나십구 환자가 발열 증상을 보이기는 했지만 백 퍼센트 다 발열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기침 또는 뭐 콧물 같은 호흡기 증상이 있기도 하고 뭐 설사나 오심, 구토, 복통 같은 위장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후각 또는 미각의 감소가 어, 주로 나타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죠. 증상이 없지만 검사 결과에서 양성으로 진단된 무증상 감염자도 많았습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의 치사율이 인플루엔자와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유행이 오래 가다 보니 긴장감이 떨어져 주변에서 코로나십구에 걸리는 것 같은데 자가격리 기간을 잘 지키지 않은 사람도 봤는데요. 반드시 병원을 가야 하는 코로나십구 증상이 있나요?
어, 코로나 증상 중에서 열, 열감, 오한, 기침, 콧물, 몸살 기운 뭐 이런 증상은 매우 흔하기는 합니다. 다만 숨쉬기가 답답하고 숨이 가쁜 증상이 발생한다면 어, 반드시 이제 보건소 또는 일삼삼구에 연락을 해서 선별진료소 또는 호흡기 안심 클리닉 등을 방문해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되고요. 뭐 의식이 떨어진다든지 호흡곤란이 너무 심해서 말을 하기 힘들 정도라면 아예 일일구에 연락해서 바로 응급실을 방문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코로나십구 진단을 받기 위해 길게 줄을 선 적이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는 어떻게 진단하나요?
어, 코로나십구를 정확하게 진단하는 방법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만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 부위를 증폭해서 확인하는 건데요. 이게 피씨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피씨알, 유전자 증폭 검사법이 코로나십구의 확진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알려져 있기는 하고요. 코로나십구 진단을 위한 검사 대상자는 코의 안쪽 깊숙한 곳에서 바이러스를 채취를 해야 됩니다. 코 안쪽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가장 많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의 부작용이 우려돼 백신 접종을 꺼리는 친구도 주변에서 봤는데요. 백신은 정말 맞아야 하나요?
예, 백신을 꼭 맞아야 되는데요. 코로나십구 백신은 코로나십구의 감염과 전파의 위험을 낮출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중증 질환과 사망을 예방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학생 같은 청소년에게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권고됩니다. 미국, 일본, 캐나다 등 국가 대부분에서 청소년에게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고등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접종이 시작돼서 현재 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다 접종이 가능하고요. 고삼 대상의 결과를 보게 되면 감염 예방 효과가 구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매우 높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법은 수없이 들었지만 교수님이 한번 정리해 주시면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주 들었지만 실천이 어렵기는 한데요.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사람과의 접촉을 피해야 되고요. 손 씻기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특히 코를 풀거나 기침 또는 재채기 한 후 외출해서 돌아온 후엔 손 씻기가 필수입니다. 비누와 물을 사용해서 이십 초 이상 손을 꼭 씻어야 되고요. 비누와 물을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이라면 알코올이 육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손세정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사물을 만질 때도 조심해야 한다죠?
가능한 한 집 밖에서 사람들의 손이 많이 닿는 곳, 예컨대 엘리베이터 버튼, 문손잡이, 계단 난간, 에스컬레이터 손잡는 곳 등을 만지지 말고 다른 사람과 악수하지 않는 것이 좋기는 합니다. 불가피하다면 또 만져야 된다면 수건이나 옷소매로 만지는 것도 한 방법이기는 합니다. 집안에서 손이 많이 닿는 가구나 물건들, 예를 들어 테이블, 책상, 식탁, 문고리, 전등 스위치, 핸드폰 등을 자주 깨끗하게 닦고 소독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손으로 얼굴이나 코를 자주 만지는 습관이 있는데요. 이런 습관은 괜찮나요?
무심코 손으로 얼굴, 코, 눈, 입을 만지게 되면 손에 묻어있는 바이러스를 우리 몸에 집어넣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외출하더라도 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특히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곳은 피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손 씻기 다시 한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실에서 수업 도중 계속 마스크를 쓰는 것이 매우 답답한데요. 마스크는 꼭 착용해야 하나요?
예, 언젠가는 마스크 벗을 날이 있기는 하겠지만 아직도 코로나십구의 유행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답답하더라도 자신과 친구를 위해서 마스크는 착용해야 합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마스크를 쓴 사람보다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이 다섯 배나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좁은 차 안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한 시간 이상 함께 타고 이동했지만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추가적인 감염자가 없었다는 실제 사례도 있었죠.
교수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더욱 힘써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